이어서 기능 서비스 부문 시상이 있겠습니다. 시상에는 와이어드 대표직을 맡고 계시고 한국인터넷전문가협회 부회장을 맡고 계신 이준필 부회장님께서 시상을 해주시겠습니다. 네. 정보 서비스 부문 시상은 이준필 부회장님께서 해주시겠습니다. 먼저 커뮤니케이션 분야 대상, 아니죠. 기능향상 분야 대상이죠. 기능 서비스 부문입니다. 기능향상 분야 대상 스마트 이지온, 수상자 서울통신기술. 화면 이미지 분야 대상 기아 런처, 수상자 기아자동차, 제작사 오비고. 엔터테인먼트 분야 대상 웃끼지마, 소속사 오드엠. 업무향상 분야 대상 씽크프리 모바일, 소속사 한글과컴퓨터. 정보관리 분야 대상 보솜이 육아수첩, 소속사 깨끗한나라, 제작사 와일리.
예, 모두 일곱 분입니다. 서울통신기술과 기아자동차, 오비고, 오드엠, 한글과컴퓨터, 깨끗한나라, 와일리 모두 일곱 분, 예, 모두 올라와서 나란히 서주시기 바랍니다.
먼저 서울통신기술에 대한 시상이 있겠습니다.
기능향상 분야 대상, 스마트 이지온, 수상자 서울통신기술. 귀사는 사단법인 한국인터넷전문가협회가 주최하고 스마트앱어워드 위원회가 주관하는 스마트앱어워드 이천십일 대한민국 앱 이노베이션 대상 시상식에서 인터넷 생태계 발전을 위한 공로를 인정받아 위와 같이 수상하였기에 그 영예와 성과를 기려 본상을 수여합니다. 사단법인 한국인터넷전문가협회 협회장 김진수 대도 축하드립니다.
큰 박수 보내주시겠습니까? 축하합니다. 다음은 기아자동차에 대한 시상이 있겠습니다. 화면 이미지 분야 대상 기아 런처, 수상자 기아자동차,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축하합니다. 네, 다음은 오비고에 대한 시상이 있겠습니다. 화면 이미지 분야 대상, 기아 런처, 수상자 오비고, 내용 같습니다. 축하합니다.
네, 축하합니다. 다음은 오드엠에 대한 시상이 있겠습니다. 엔터테인먼트 분야 대상 웃끼지마, 수상자 오드엠입니다. 큰 박수로 축하해 주시기 바랍니다. 내용은 같습니다.
축하드립니다. 네, 다음으로는 한글과 컴퓨터에 대한 시상이 있겠습니다. 업무 향상 분야 대상, 씽크프리 모바일, 한글과 컴퓨터, 이하 내용 같습니다. 축하합니다.
다음은 깨끗한 나라에 대한 시상이 있겠습니다. 정보관리 분야 대상 보솜이 육아수첩 수상자 깨끗한 나라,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큰 박수로 축하해 주시기 바랍니다.
축하드립니다.
네.
네, 다음으로는 와일리에 대한 시상이 있겠습니다. 정보관리 분야 대상, 보솜이 육아수첩 수상자 와일리, 이하 내용 같습니다. 축하드립니다. 큰 박수 부탁드릴게요.
네, 꽃다발, 예, 받아주세요. 꽃다발. 네. 어느 분이 받으셔야 됩니까? 예. 네. 자, 수상자 여러분 모두 함께 인사드리겠습니다. 한 발 앞으로 좀 나와주시겠습니까? 네. 여러분 큰 박수로 축하해 주십시오. 축하합니다. 네.
축하합니다. 네, 오른쪽 계단으로 내려가셔서요. 예, 포토존에서 사진.